자, 본문 1부터 해석 쭉 한번 해보면서 어색한 곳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켈리는 went on a road trip. 마지막에 얘기했던 road trip을 갔어요. 지난주에 갔으니까 반드시 과거형 써야 되죠. 남해로 갔는데 누구랑 갔어? 민지의 family랑 갔으니까 민지네 가족들하고 켈리하고 이렇게 간 거죠. 자, 이것은 켈리의 travel diary다. Kelly's travel diary. Apostrophe s 소유격 또는 소유대명사 이거 다 설명한 거고. 자, 그다음 Saturday, October 20. 자, 10월 20일에 갔어요. 10월 20일에. 자, we left. 우리는 떠났죠. 시제 과거형 맞다 그랬죠? 시제 과거형 맞고 남해 bridge로 at noon 정오에 떠났어요. The bridge was beautiful. Was beautiful. 아름다웠고요. We took pictures in front of it. 그 앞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남해 bridge에서 사진을 찍었구나. Then we drove to German village. The road to the village was very smooth. 도로가 매우 매끄러웠다. 도로가 매우 매끄러웠다. 이렇게 나오나요? 그 다음에 car sick. 자동차 멀미를 하는데 멀미할 정도면 자동차가 도로가 매끄러웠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건 아니고 뭐가 나왔더라? Curvy였죠. Curvy. 자, curvy로 바꿔줘야 된다. 그죠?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자, the German village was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었는데 예쁜 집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것은 이때 it는 German village를 가리킨다 그랬죠? High up on the hill, 언덕 위 높은 곳에 있다고 했고요. We could see the sea. 그러다 보니까 전망이 좋았잖아. 그래서 바다도 볼 수 있고 섬들도 볼 수 있고. 그래서 view가 굉장히 fantastic했다. 그래서 나는 기분이 몸이 훨씬 더 나아졌겠죠. 나빠질 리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뭘로 바꿔요? Better로 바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now we are now가 있기 때문에 are로 바뀐다는 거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B&B 좁은 장소 B&B 있었고 민지 and I are sharing a room. 자, 방을 하나를 놓고 공유하고 있었는데 tomorrow 내일은 we are going to visit 다랭이 마을. 다랭이 village와 쌍주 beach를 방문할 거야. 방문의 문제 없어 보이죠? 그러면 보통 답이 세 개인데 어디가 틀렸을까요? 자, 처음에 left 부분이 틀렸죠. 우리는 떠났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 떠난 게 아니고 도착했다. 남해에 도착했다 해서 arrive at 이렇게 써야겠죠. 남해 bridge도 좁은 장소니까 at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이거는 got to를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reach는 전치사 없이 reached 해서 이렇게 세 가지 표현 가능합니다. 자, arrived at, got to, reached.
Arrived at, got to, reached, curvy, 그 다음에 better. Curvy, y 붙이는 거 중요하다. 자, 두 번째로 갑니다. 본문 2로 가서요. 자, 이번에는 자, October 21. 자, 21일이야. 그러면 당연히 토요일 다음에 일요일로 넘어가겠죠. 자, Mr. 슈밋은 오너, B&B의 오너인데 prepared our breakfast. 아침 식사를 준비해줬고 it 그것은 bread, German sausage and sauerkraut 세 가지였다. 역시 시제 과거. 자, 마음에 들었어요. 그 sauerkraut가 마음에 들었는데, 자, 그것은 소리가, 김치 소리가 났지만 맵지 않았다. 소리가 나요? 자, 소리 나는 게 아니고 뭐예요? 맛이 났다. 그래서 taste로 바꿔줘야 되는데, 자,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고 ed 붙여서 과거형으로 마무리 하시고요. 뒤에 like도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야 돼요. 그 다음에 after dinner, 저녁을 먹고 난 뒤냐 전이냐도 확인하시고요. 저녁을 먹고 난 뒤는 맞아요. 저녁을 먹고 난 뒤, 저녁을 먹었나요? 아침을 먹었는데 아까 그치? 아침을 먹었잖아. 그러면 저녁이 아니고 아침으로 바꿔야지. breakfast. 네. 그 다음에 we went to 어디 어디로 다랭이 village로 갔다. There were 복수 many rice fields까지 많은 논이 있었다. By the sea 어디에 많은 논이 있었어요? 자, 바닷가에 있었으니까 by도 보셔야 돼요. By the sea. 자, they tasted like huge green stairs. 자, 이번에는 저 지금 왔다 갔다 헷갈려. 뭔 소리 하는 거야? 자, 지금 갑자기 맛이 나요. 맛이 안 나잖아. 맛이 나면 안 되고. 자, 커다란 계단처럼 녹색 계단처럼 보여야 되니까 이거는 looked라고 써야지. 자, 정신 바짝 차리고 해석을 제대로 해서 답 골라내면 되겠습니다. 자, 본문 3으로 갈게요. 자, next 그 다음에 we drove to 상주 beach, 상주 beach로 갔어요. 자, sand가 모래가 soft 했고요. We all made snowman. 자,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many 중요하다 그랬죠, 복수형. 자, 내 거 더 커, 민지 거보다. 내 거가 민지 거보다 더 큰 거 맞나? 민지의 엄마 거는 가장 큰 Sandman이고 looked like 민지's father. 민지 아빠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울었어요. 울었어요. 웃기긴 하니까 울다 보면 웃기도 하죠. 아니, 거꾸로인데 웃다 보면 울기도 하죠. 자, laughed에서 laughed 스펠링 점검하고 우리는 다 깔깔깔깔 웃었어요. 자, 그 다음에 this was my first trip 여행 첫 번째 어디에서 한국에서의 첫 번째 여행이었고 had an amazing time 멋진 시간 보냈는데 자, 최악의 road trip이었다. 아니죠. 최악이 아니고 최고의 그럼 best road trip이라고 최상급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역시 두 개네요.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snowman. 자, 아주 매력적인 오답이에요. Sandman이에요. Sandman. 그죠? Sandman. 그래서 sand로 바꿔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4번으로 가서 본문 4로 가서 지난주 말 네, 4번인데 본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건데 문장형 어법 고르는 거야. 그래서 네, 이것도 그냥 같이 합시다. 같이 하고 먼저 이거 영상을 끄고 먼저 한 다음에 푼 다음에 그 다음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복적으로 듣는 것도 좋고요. 자, 지난 주말에, 지난 주말이었어요. Went on a road trip to 남해 with Minji's family. 민지의 가족과 남해로 여행을 갔죠. We arrived at, 도착하다 맞다 그랬죠. 남해 bridge에 at noon, 정오에 도착을 했다. 정오에 도착했고 bridge가 아주 아름다웠어요. We took pictures in front of it. 우리는 그 앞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여기 안 맞아요. 어떻게 안 맞아? a가 있는데 뒤에 s가 또 있죠? 둘 중에 하나 빼셔야 되고요. 상관없어요. Took a picture 해도 되고 took pictures 해도 돼. 둘 중에 둘 다 가능하다. 그 다음에 drove to German village로 가서 굉장히 curvy한 그 길 때문에 got car sick, 자동차 멀미를 했고요. German village는 뭐로 가득 차 있었냐면 pretty houses, 굉장히 예쁜 집들로 가득 차 있었고 이 German village가 high up on the hill, 언덕 높은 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망이 좋아서 many island까지 볼 수 있었어요. View가 아주 fantastic했고 기분이 좋아졌고 몸이 나아졌고 그리고 우리는 B&B에서 묵었다 그랬죠? 민지하고 나는 두 마리니까 이 M 쓰면 안 되고 are 써야 되겠죠? Are sharing a room, 방 하나를 공유하고 있었고 내일은 방문했다 말 안 되죠? 내일은 방문할 거니까 방문할 것이다 라고 미래로 바꿔줘야 되죠. Be going to로 바꿔줘야 되죠. We are going to visit 다랭이 Village and Sangju Beach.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넘어가서 자, 슈미트는 오너야. B&B 오너인데 prepared breakfast, 아침 식사를 준비해줬어요. 그게 빵과 소시지와 sauerkraut인데 정말로 마음에 들었어요. Tasted like 김치, 김치 맛이 났어요. 여기 문제 없나요? 자, 그들이, 자, 그들이 아니고 뭐야? 그들이 아니고 it이라고 해야죠. 바로 앞에 있는 뭘 가리키니까? Sauerkraut를 가리키니까 sauerkraut S 없죠? 셀 수 없는 명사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힌트가 여기 있어요. 여기 it이라고 했잖아. 그것은 not spicy, 맵지 않았다. 여기 it 앞에도 it고 they도 it라고 바꿔야겠죠. 아침을 먹고 난 뒤에 went 다랭이 마을로 갔어요. There were many rice field. Field는 s가 있어야 돼. Field는 s가 있어야 된다. 그지? 그래야지 여기 there were이랑 같이 맞추죠. 그리고 rice만 있으면 s가 없어. Rice는 셀 수 없는 명사야. 그런데 field는 셀 수 있어서 요거랑 또 안 맞으니까 맞춰줘야지. By the sea. 자, 바닷가에 논이 되게 많았고, 논들이 되게 많았고, 근데 그 논들은 역시 복수로 받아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도 문제가 생겼죠. They looked like huge green stairs. 거대한 그 초록 계단처럼 보였다.
자, 그 다음에 next 그리고 나서 우리는 운전을 해서 어디로 갔어요? 상주 beach로 가는데 sand가 굉장히 부드러웠고요. 그래서 sandman을 만들었어요. 내게 더 커요? 민지 거보다. 문제 없죠? 민지's 엄마는 the biggest sandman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the biggest 가장 큰 sandman을 만들었는데 그게 하나겠지. 가장 큰 거. 여러 개 중에 가장 잘생긴 거, 가장 큰 거, 가장 멋지고 한 개잖아. 그러니까 man이 아니고 man이 아니고 뭘로 바꿔 써야 돼? 단수로 바꿔 써야 되죠. mene, man. 아까 여기는 이제 복수를 쓰는 게 중요하다면 하다면 그냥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여러 개일 거 아니야? 근데 엄마가 만들었으니까 한 개겠죠. 자, 그거 조심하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자, it looked like 민지's father. 그것은 민지 아빠처럼 보였다. 우리는 다 웃었고요. This was my first trip in Korea. I had an amazing time. Time S 있었나요? Time S 없죠. Time은 기본적으로 셀 수 없는 명사니까 S가 안 들어가는데 앞에 a가 있으니까 들어가네. 그지? 예, 그러니까 셀 수 있네, 여기서는. 하나의 어떤 시간이다 이런 개념이야. 보통 일반적인 시간을 나타낼 때는 S 안 붙고 S가 붙을 때는 시대란 뜻일 때 붙는데 여기선 숙어로 have a good time 이렇게 붙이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특정한 시간대를 말하는 거여서 그때 a가 붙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A가 있는데 s가 붙는 것도 말이 안 되죠. 그럼 두 개잖아요. 하나 어디 있어요? 하나 여기 있죠. 여기. 자, 문제 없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뭐가 빠졌어? 뒤에 than이 없죠. 뒤에 than이 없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그래서 반드시 어떻게 써야 돼? As 원급, as 그 다음에 비교급, than, 그 다음 세 번째 the 플러스 최상급, 뒤에 of나 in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 the 플러스 최상급은 형용사의 최상급에는 항상 붙는다. 근데 부사인 경우는 안 붙기도 한다. 그렇지만 the가 기본적으로 붙어야 되니까 the가 익숙하게 있어야 됩니다. 자, 뒤에 문법, 어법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건 여러분이 해서 검사 받으세요.